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주 KCC와 안양 KGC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KCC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78대 72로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홈에서 창원 LG 상대로 62대 63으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4승 9패 성적입니다. 서울 삼성 상대로는 라건아가 골밑을 장악하는 가운데 허웅, 이승현으로 구성된 삼각편대가 고른 활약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송동훈이 백코트 싸움에서 깜짝 활약을 보이는 가운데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줬으며 정창영의 알토란 득점 지원도 나왔던 상황입니다. 다만 세컨 유닛의 생산성이 떨어졌다고 한때 16점 차까지 리드하고 있던 점수차를 4쿼터 종료 2분여를 남기고 2점 차까지 추격을 허용했다는 것은 찜찜한 부분으로 남았습니다. 안양 KGC 인삼공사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창원 LG 상대로 84대 67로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원정에서 원주 DB 상대로 80대 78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 흐름 속에 시즌 10승 3패 성적입니다. 창원 LG 상대로는 승부처에 강한 팀 컬러가 부활하는 가운데 강력한 수비와 모션 오펜스를 통한 속공으로 완승을 기록한 경기고 사타구니 부상 이슈가 있었던 오마리 스펄맨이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지만 렌즈 아반도가 두 경기 연속 승부처에 폭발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7개 마진을 기록한 상황입니다. 또한 문성곤이 강력한 수비력을 선보였고 야전사령관 변준형이 포인트 가드 싸움에서 힘을 보탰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론데 홀리스 제퍼슨의 경기력 기복과 주전과 백업의 기량 차이가 큰 전주 KCC의 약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안양 KGC 인삼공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은행과 삼성생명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은행은 직전 경기 홈에서 KB스타즈 상대로 74대 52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하나원큐 상대로 75대 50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 흐름 속의 시즌 5승 1패 성적입니다. KB스타즈 상대로는 감단비가 전체적인 경기 운영을 해냈고 박지현을 비롯한 주축 선수들이 강한 수비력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박혜진이 아이솔레이션을 통해서 많은 찬스를 만들어내자 외곽에서도 찬스를 많이 발생할 수 있었으며 최이샘의 외곽포도 지원되었던 상황입니다. 또한 12인 로테이션을 가져가는 가운데 두 경기 연속 garbage time이 동반된 승리를 기록하면서 주축 선수들의 체력 소모도 최소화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삼성생명은 직전 경기 홈에서 KB스타즈 상대로 76대 69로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원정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61대 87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5승 2패 성적입니다. KB스타즈 상대로는 배혜윤이 상대 골밑을 폭격했고 이해란, 강유림의 지원 사격이 나온 경기입니다. 이전 경기에서 부상 이슈가 있었던 키아나 스미스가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지만 이주연이 팀을 위한 꾸준히 일과 A패스를 뿌려줬던 상황입니다. 또한 15.4%의 저조한 3점슛 성공률에 그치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8개 마진으로 밀린 경기에서 확률 높은 골밑 득점으로 63.4%의 2점슛 성공률을 기록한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김단비 영입 효과를 나타내며 탄탄한 수비와 빠른 스피드를 살려 상대를 압도했고 노련한 경기 운영 능력까지 선보이고 있는 우리은행이 1차전 패배를 설욕하기 위해서 단단히 벼르고 있는 경기입니다. 승리팀 예측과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